안녕하세요. 거꾸로 수업 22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구온난화와 그리고 자연재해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구온난화는 많이 들어봤을 것 같아서 실제 지구온난화가 됐을 때 어떤 변화가 있는지 정도만 간단하게 볼게요. 먼저 지구가 더워지면 난류, 따뜻한 바다에서 사는 물고기 종이 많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멸치나 오징어 같은 경우가 난류성 어족이고요. 명태 들어봤죠. 명태는 한류성 어족이에요. 그래서 명태는 갈수록 줄어들고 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바닷물이 따뜻해지다 보니까 우리나라 명태는 지금 거의 찾아볼 수가 없어요. 실제로 명태가 잡히면은 몇십만 원, 100만 원까지도 갈 수 있을 정도로 한류성 어족이 명태가 잘 안 잡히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농작물의 재배 지역이 북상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과거에는 예를 들어 귤이 제주도에서만 났다면 지구가 온난해지다 보니까 남해안 쪽도 예전에 제주도만큼 기온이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농작물의 재배 지역이 올라왔다, 북상했다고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추운 곳에서 자라는 나무들이 있는 숲을 냉대림이라고 해요. 냉대림은 당연히 지구가 온난화될수록 면적이 축소되겠죠. 태풍이, 자연재해는 크게 오늘 태풍, 그리고 폭설, 홍수, 가뭄 네 가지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풍은 열대의 바다에서 이렇게 시작되는데요. 그래서 열대 저기압이라고도 부릅니다. 열대 해상에서 시작된 태풍 같은 경우에는 중심 부근의 최대 풍속이 17m/s 이상으로 폭풍우를 동반합니다. 그래서 저위도의 바다에서 해상에서 발생해서 중위도 지역으로 올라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도 여름철이 되면은 여름철 6월, 10월 정도 되면은 태풍의 피해를 입게 되는 거죠. 중위도 지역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게 중요한데요. 태풍 가항반원, 위험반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뭐냐면, 태풍이 이렇게 소용돌이 치듯이 태풍이 남쪽에서 저위도 바다에서부터 이렇게 중위도 쪽으로 올라와요. 30도 N이니까 우리나라는 이쪽에 있겠죠. 그러면 태풍이 어떻게 부냐면 태풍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붑니다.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불어요. 근데 여기 0도에서 30도 사이에는 무역풍이 불고 30도에서 60도 사이에는 편서풍이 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 태풍의 이동 방향이랑 일반 바람의 방향이 비슷해요. 그러면 이쪽은 어떻게 될까요? 태풍의 힘이 더 강해지겠죠. 반대로 이렇게 부는 곳, 태풍의 왼쪽 같은 경우에는 반시계니까 이렇게 부는데 일반 바람들이 이렇게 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포인트 옵션으로 한번 볼게요. 태풍은 이렇게 부는데 일반 바람은 이렇게 불어와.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이 둘이 부딪히면서 태풍의 힘이 약해지겠죠. 그래서 여기는 태풍의 이동 방향에 왼쪽에 있는 것을 가항 반틈의 원, 가항 반원이라고 하고, 태풍 오른쪽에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태풍의 이동 방향이랑 실제 부는 바람, 일반 풍이 바람 방향이 비슷하기 때문에 태풍 힘이 더 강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더 태풍이 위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태풍의 오른쪽에 있는 반원을 위험 반원이라고 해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태풍은 이렇게 불고 있는데 편서풍도 이렇게 불어요. 그러면 태풍이 더 힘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겠죠. 그래서 위험 반원은 태풍의 오른쪽에 여기 보면, 그래서 태풍 진행 방향의 왼쪽인 가항 반원보다는 태풍 진행 방향 오른쪽에 있는 위험 반원에서 태풍이 훨씬 더 크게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림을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태풍이 이렇게 지금 가고 있다고 합시다. 태풍 고니, 과거에 있었던 태풍 고니 이동 경로인데요. 어디가 더 태풍이 피해가 심각할까요? 여기 태풍이 이렇게 하면 오른쪽이 위험 반원, 왼쪽이 가항 반원이라고 했죠. 위험 반원이 일본의 태풍 피해가 훨씬 심각하게 되는 겁니다. 넘어가고요. 그래서 태풍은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태풍이 심하게 불면은 바닷물이 이렇게 일어나가지고 육지를 덮어버려요. 육지를 덮어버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바닷물에 잠겨버리게 되겠죠. 이렇게 바닷물이 일어나가지고 육지를 덮는 현상을 해일이라고 해요. 해일. 쓰나미 들어봤죠? 넘어가고. 그럼 폭설 같은 경우에는 많은 양이 내리는 거. 그래서 제설 작업을 해줘야 되고요. 영향으로는 마을 주민이 눈 때문에 고립되고 이런 문제가 있겠죠. 그냥 홍수 같은 경우에는 강물이 하천의 제방을 넘어 주변 지대로 흘러넘치는 건데, 여름철에 장마 그리고 아까 배웠던 태풍의 영향으로 집중호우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가뭄 같은 경우에는 봄철에 가장 많이 일어나는데 특징이 뭐냐면 지속 기간이 길어요. 한번 가뭄이 오면은 가뭄이 오래 갑니다. 그리고 한 곳이 이렇게 가뭄이 되면 계속 번지게 되겠죠. 그래서 피해 범위가 넓습니다. 그리고 비가 오지 않으면은 가뭄 피해를 입는 지역이 넓기 때문에 넓게 됩니다. 그래서 물이 올 때는 물을 가뒀다가 물이 안 올 때는 물을 풀기 위해서 이렇게 보관하는 이런 댐이나 저수지 등이 있고요. 습도 조성을 해야 되죠. 왜냐하면 나무 같은 경우에는 물을 머금었다가 저장했다가 비가 안 오고 할 때는 어떻게 돼요? 물을 배출하기 때문에 이런 나무를 조성하는 숲을 조성하는 게 하나의 가뭄 홍수를 홍수에 대처하는 방법입니다. 여기까지 할게요.